안녕하십니까, Mandozer Tenor 시청자 여러분, Mandozer Tenor입니다. 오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브라이튼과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이 라운드 경기를 지금부터 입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. 말아먹었기 때문에 맨유가 후반전기에는 무조건 그래도 어느 정도 올려야 된다. 최소한은 유럽 대항전까지는 갈 수 있을 만큼은 순위는, 순위는 가야 된다. 이제 최소 컨퍼런스 리그. 야 이거 또, 야 이거 씨발 처리하다가 또 수비 바꿔요. 여우 씨발. 오, 좆될 뻔이죠. 자, 초반부터 이 브라이튼의 공격력이 또, 또 심상치가 않아요. 자, 이것도 미토마 이게 달린다! 미토마! 미토마! 오! 야, 또 선제골 먹어! 와. 와, 이건 또 뭐야. 아, 웰백한테 골을 먹습니다. 와, 이것도 순간 또 놓쳤어, 또. 아, 왜 또 언제 또, 왜 언제까지 선제골 먹으면서 경기를 시작해야 돼? 어? 아, 이거 온사이드는 맞는 것 같은데? 에이씨, 미토마. 아니, 요로 뭐하냐, 미친 새끼, 이거. 와, 미토마 빠른 역습에 또 당했네, 완전히. 아, 씨. 미토마의 cutback, 웰백에게, 웰백에게 마무리. 아하, 씨. 아, 요로는 뭐하냐고, 미친 새끼고. 아, 민테였구나. 아, 요로, 웰백이 전들이 민테였구나. <laughs> 요로랑 민테랑 왜 이렇게 또 헷갈리냐? 아유, 씨발. 원정도 아니고. 그렇지, 일단 디알로, 오, 이거 파울인데? 자, 이거, 어, 어, 이거 파울인데? 야, 이거 파울 안 불어! 페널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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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완전한 페널티. 너 이거 안 불었으면 나 진짜 모니터 부시려고 그랬다, 이 새끼, 그냥. 페널티지, 씨. 자, 이거 지르크지 성공. 아, 또 브루노 페르난데스 세레모, 세레모니 준비 한번 해줘야 되나? 아, 브루노 페르난데스 세레모니? 그렇지, 이건 잡았지. 이미 잡았는데. 보자. 저 이십 번 새끼가 발레바였나? 아, 이거는 머리 잡았지. 이거 머리 잡았지. 봐봐. 머리를 이렇게 잡았는데, 야, 이, 이, 이렇게 잡았는데. 헤드라고 그러는데 뭔 개소리야. 파울이지, 이거는. 부패야. 그대로 세게 차라! 그렇지!
일 대 일. 자, 깔끔하게 일 대 일 성공. 자, 일단 빠른 시일 안에 동점골 넣기 성공했다. 좋아. 깡총은 아니었는데 거의 깡총 스텝으로 갔지? 아, 부패 성공. 일 대 일 동점. 좀 딸려도 열심히 뛰면 내가 뭐라 안 해. 열정적으로 팀, 팀을 위해서 안 뛰는 새끼들은 빠따지를 할 수밖에 없지. 야, 이것도 공간 또, 뚫, 어, 뒷공간 뚫렸습니다. 에스투피냐 바로 얼리? 그러나 더리흐트가 잘 막았고, 자, 더, 자, 웰백이 또, 웰백이 또 달려옵니다. 웰백이 또 적극적으로 오프더블 합니다. 자, 일단은 마, 맥과이어가 잘 걷었다. 맥과이어는 저렇게 clearing만 잘하면 돼. 뒷공간은 어쩔 수 없이 요로하고 더리흐트한테 맡겨야 돼. 새끼들 완전 진짜 뭐 무슨 뭐 악감정들 있나? 어? 야, 이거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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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오, 이거 막았다. 야, 순간 저렇게 또 침투한다고. 웰백, 저거 페드로. 조심해야 돼. 와, 이거 더리흐트가 일단 헌신해서 막은 거다. 더리흐트, 맥과이어. 자, 세트피스에서 또 만만치 않다. 아, 자, 좋다! 맥과이어! 아, 아, 머리가 제대로 안 맞았어. 와, 제대로 걸렸는데. 와, 이거 그러니까 온사이드 이미 됐고. 와, 이거를 왜 떨궈주지? 그냥 해결하지, 맥과이어. 요로에게 떨궈준 건 좋았는데, 아, 이게 안 맞았어, 제대로. 아, 어려워. 자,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. 브라이, 맨유와 브라이튼과의 프리미어리그 이십이 라운드 경기. 전반전 일 대 일 팽팽한 상황에서 전반전이 끝났는데, 오늘 맨유가 전체적으로 좋았던 게 뭐냐. 팀 압박이 정말 또 깔끔하게 저 조직적으로 잘 해고 있고, 오늘은 좀 선수들이 좀, 그 제가 원하는 플레이가 좀 나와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파이터적인 느낌. 그러니까 보통 지금 그 뭐냐, 리버풀 전까지만 해도 그 어떤 경기들이었나요? 그 뉴캐슬하고 울버햄튼, 그리고 본머스, 노팅엄, 이런 상대들 만났을 때 선제골을 먹으면은 애들이 그냥 진짜 패배의식이 너무 느껴졌는데, 이게 리버풀 이후부터 계속 이게 맨유가 이어지고 있는 게, 이게 winning mentality가 그래도 좀, 좀 살아, 살아있는 느낌? 그래서 좀 사, winning mentality가 이제 좀 살고 있는 느낌이에요. 그냥 맨유다운 이게 플레이가 나오기 시작하면서, 아, 그래도 제가 한마디로 제가 리버풀전 이후로 거의 빠따를 대지 않-, 빠따를 거의 안 들지 않습니까? 빠따는 이미 준비가 돼 있는데, 어, 빠따를 안 들고 있는 이유, 선수들이 열심히 뛰기 때문에. 선수 열 명, 필드 플레이 열 명이 전원이 심지어는 오나나까지 열심히 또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 빠따를 안 드는 이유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맨유가 후반전에는 그래도 또 맨유는 그래도 좀 서브 라인이 그래도 좀, 그래도 좀 튼튼하기 때문에 호일룬, 가르나초, 안토니, 에릭센 또 서브 라인이 그래도 또 풍부하기 때문에, 어, 오늘 그 만약에 안 되면은 그 교체를 통해서라도, 어, 충분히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또 경기를, 어, 이어가고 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오늘 전체적으로 맨유의 전체적으로 좋았던 선수가 누구냐? 조슈아 지르크지. 그 전방에서 굉장히 또 잘 싸워주고 있고, 또, 또, 또 신체적으로 등딱도 되지 않나? 거기다 후방에서 또 볼을 받아가지고 또 연계로 가는 또 이 플레이가 또 좋지 않나. 이 또 이선, 이선 간의 이 연계 플레이 굉장히 또, 어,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호일룬 선수 대신 지르크지 선수를 넣은 그 아모림 형님의 이, 이 계획은 일단 성공을 하고 있다. 근데 문제는 맨유 가끔씩 이제 또 이 가끔씩 간혹적으로 들어오는 이 브라이튼의 역습, 특히 측면 라인이 굉장히 또 위협적이지 않습니까? 민테랑 미토마 선수, 저 선수들의 이 측면 이 뒷공간 파, 그 침, 이 파괴를 얼마만큼 또 효과적으로 막아내느냐. 저는 오늘 후반전 경기에 가장, 어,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예, 과연 호일룬 선수는. 그래서 아탈란타 시절에도 호일룬 선수가 투톱으로 뛰었죠. 원톱이 아니라. 자, 디알로. 자, 디알로. 자, 과감하게. 디알로! 왼발! 아! 굴절. 지금 오른쪽 파괴는 좋았다. 발, 오, 오, 야, 잘못 찬 게 좆됐다. 오, 씨발, 오, 씨발! 왔다. 아, 뭔가 잘못 찬 게 이게 또 전술이, 전술, 전술로 간 건가? 또 주앙페드한테 볼 먹었어. 아, 씨발. 보자. 어? 이거 파울 같았거든. 약간 보고, 보자. 오, 이거, 오, 이거, 야, 이거 맞은 것 같은데, 이거? 야, 이거, 씨발, 이거 누구냐? 야, 발로 찬 것 같아, 달로. 달로 스터드 쳤다. 야, 지금 브이아르 보고 있는데, 오, 이거, 이거, 야, 밟아. 야, 밟아. 나, 나 찍어야 되겠다. 나, 야, 이거 찍어야 되겠다. 이 개새끼. 야, 이거 찍었다, 이 개새끼.
어디서, 이씨. 자, 일단 이거 골 인정 안 합니다. 골 인정 안 합니다. 일 대 일입니다, 이러면. 셔럽이지, 이거, 이씨. 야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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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민태, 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! 아, 좆됐다 했는데. 아, 에라, 이건 실점이다. 에이, 씨발. 아, 아, 존나 열받네. 아, 이건, 이건, 이거는 골 맞아. 아, 미토마 오지게 발도 잘 다루는 새끼. 아, 씨. 야, 이거 교체 좀 필요할 것 같은데, 맨유. 그러니까 내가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저 측면 윙어들이야. 저렇게 또 위협적이라고. 바뀌었어, 지금. 근데 전, 저 이거 안 바꾸겠어. 왜냐면 또 양쪽으로 또 언제 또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. 자, 이거 또, 야! 벨트만인가요? 오, 일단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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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오나나 뭐해! 아, 아니, 씨발, 오나나. 아, 개새끼. 아, 진짜 오나나, 개새끼. 아, 오나나 뭐해! 아, 오나나, 개새끼. 아, 치려면 치고, 잡으려면 잡고, 씨. 아니, 이 새끼 세컨 골 넣을 때부터, 허용할 때부터 이상했어. 아니, 잡으려면 확실하게 잡고 왜? 아, 오나나 씨발 닥쳐. 야, 눈 깔어, 눈 깔어, 눈 깔어, 씨. 아, 씨, 족같고요. 아, 경기 씨발 족같고요. 아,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